네, 안녕하세요. 메이커조입니다. 네, 지금 로봇팔 테스트, 이빨 풀리 테스트. 자, 보시면은 요거 지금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요거 하나 더 테스트 용도로 지금 출력을 했는데, 이거 출력을 하고 난 다음에 제가 예전에도 얘기를 했지만 이거 떼어낼 때 이게 잘 안 떨어져요. 이게 잘 안 떨어질 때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베드 온도를 살짝 올린 다음에, 그냥 떼는 것이 아니고 베드 온도를 한 40도 정도 이렇게 베드 온도를 올려놓고 그 다음에 뗍니다. 한번 떼는 거 한번 보시죠. 이게 계속 돌아가네. 제가 이걸 촬영을 하면서 하는 거라서 여러분 한번 같이 한번 떼보시죠. 그리고 화면이, 네, 됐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일자로 되어 있는 거 말고 헤라라 그래야 되나? 이렇게 끝이 이렇게 살짝 휘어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? 네. 이렇게 살짝 휘어져 있는 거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지렛대 원리로 뗄 수 있어서 항상 손을 조심하시고, 이 지렛대 원리로 베드판이 망가지면 안 되니까. 그리고 되도록이면 밑에 테이프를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서 이렇게 돌아가면서, 어우, 아주 단단하게 단단하게 되어 있네. 조심해서 서두르지 말고 조심해서 떼야 돼요. 네. 이거 지금 출력하는데 한 14시간 정도 걸렸나? 네. 이제 요거 테스트 하고 난 다음에, 오늘은 제가 이거 한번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. 풀리 이빨이 우리 싱기버스에서 다운받았는데 풀리 이빨이 잘 안 맞았는데 지금 아마 이걸 테스트 해보고 맞을 것 같아요. 이제는 이빨을 조심해서 찢어지지 않게 테이프를 한 번 더 사용, 이거 지금 한 번 더 사용해야 될 것 같으니까, 자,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런 헤라를 이용해서 다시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게 붙이겠습니다. 한 번 더 사용해야죠. 몇 번 사용할 수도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찌끄레기는 걷어내 주시고, 어이쿠, 가보시죠. 자, 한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가보시죠. 네, 이거를 떼야 될 텐데 떼는 거 보여드릴게요. 자, 펜치를 사용해야 될 텐데, 얘는 의외로 잘 떨어져요. 공구가 다 밑에 내려가 있구나. 일단은 한번 영상을 위해서 어이쿠 떼볼게요. 이렇게 어떤 작업을 할 때도 이 테스트, 처음에 테스트하는 과정들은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. 배워간다고 생각을 하고 계속, 특히나 이거는 지금 로봇 팔을 만들기 위한 부속품을 지금 가공 테스트하는 거라서 특히나 이 풀리 타이밍 벨트하고 맞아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좀 신경을 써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야, 저 안에 게 안 빠지면 어떻게 하지? 이게 됐네.
왜냐면 이걸로 빼볼까? 이 안에가 이거 처음에 출력을 할 때 약간 그 베이스 처음에 약간 틀어진 게 있어요. 틀어지지 않았으면은 쉽게 빠지는데 이게 틀어져서 중간에, 아무튼 이거는 그렇게 하고 한번 맞는지 안 맞는지만 한번 보겠습니다. 얘를 풀리를 자 이렇게 끼워서 자 맞아 떨어졌네요. 맞아 떨어졌네요. 됐습니다. 이제 출력을 해도 될 것 같아요. 출력을 해도 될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제가 이거 설명을 할게요. 왜 문제가 되었는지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. 이거는 제가 큐라 설정을 보고 이제 로봇을, 잠시만요. 제가 볼게요. 로봇을 다운을 받았는데 파일을, 자 지금 큐라가 열리고 있습니다. 큐라가 열리고 있는데 정말 중요해요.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해요. 이거는 <clears throat> 계산을 해서 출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정말 제가 서두르지 않고 그냥 진행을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서두르지 않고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. 정말 잘 보셔야 돼요. 출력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 풀리 이빨을 맞춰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정말 잘 보셔야 돼요. 화면을 몇 번 돌려야 되겠구나. 자, 보시겠습니다. 제가 이제 그 싱기버스에서 로봇팔 저거를 다운을 받아서 지금 요 하나 풀리 이빨 요거를 테스트를 해보는데 이빨이 맞지 않았어요. 그래서 보시면, 자, 스케일을 일단은 rotator 회전을 90도로 돌려서 놓고, 자, 이 사이즈를 체크를 해보니까 스케일이 보면 여기에 160으로 되어 있어요. 160. 그러니까 원 지름이 160인 거죠. 지름이 160. 지름이 160이고 뭐 X도 159.99 이렇게 나오면 160으로 봐야 되겠죠. 근데 중요한 건, 자, 여기서 잘 계산을 해야 됩니다. 이 계산법. 그때 얘기한 거 지름값 제가 그냥 여기다 쓰겠습니다. 지름 원의 둘레, 원의 둘레, 원의 둘레는 2 파이 R. 그러니까 지름 곱하기 파이, 지름 곱하기 파이잖아요. 지름 곱하기 파이. 그러면 이거 네, 지름 곱하기 파이인데, 일단은 저 벨트, 타이밍 벨트가 여기다 그냥 쓰겠습니다. 타이밍 벨트가 피치가 5예요. 5.08. 그리고 피치가 요 이빨 개수가 101개였어요. 101개. 101개. 그러면 이 길이는 계산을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어렵네요. 이거 설명해 주려니까 5.0, 5.08 곱하기 101개는 513.08 나누기 요걸로 그냥 계산하게 돼. D 지름 길이를 지름을 피치, 그러니까 원의 둘레를 3.14로 나눈다고 그러죠. 3.14. 그럼 나누기 3.14는 163.40, 163.40에 저 벨트 두께 2mm, 얇은 두께 2mm, 그러면 165.40이 되는 거예요. 2mm 더하면은 165.40. 우리가 뽑아야 될 거는 지름의 길이가 165.40. 아, 여러분 이해하셨는지 모르겠네. 이 지름이 165.40이 돼야 되는 거예요. 여기 스케일 값이. 그래서 여기다가 165, 여기 보세요. 여기 수정을 해줘야 돼요. 점 40 40을 치시면 165.40, 예. 그렇죠? 165.4로 하시면 돼요. 165.4. 그러면 여기 옆에 중요한 거는 이제 이 165.4는 이게 이 풀리가 출력되었으니까 다른 것을 출력을 할 때 이 옆에 값 103.37%를 비율로 맞춰 주셔야 된다는 거죠. 맞을 것 같아요. 그렇게 맞춰서 출력을 하면은 일단은 타이밍 풀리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, 모터 마운트 위치나 이런 것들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이해하셨나요? 이거 그냥 원의 둘레예요. 원의 둘레를 맞춰주면 되는 거예요. 가장 중요한 타이밍 벨트의 원의 길이, 타이밍 벨트 피치 곱하기 타이밍 벨트의 길이, 이 원 길이하고 이 원의 길이하고 타이밍 벨트 길이하고 맞춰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가장 중요한 거는 그게 맞아 떨어져야지만은 구동이 되는 거죠. 구동이 제대로 이빨이 맞아 떨어진다는 거죠. 네. 여러분 공부하셔야 됩니다. 이거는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계속 보다 보면 이해가 되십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출력은 이제 계속 이거 보이는 이 출력들을 한번 그대로 진행을 해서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